빵빠라빵 빵빵빵빵 빠바빵. 우리 치즈 벌써 1년 1살이 되었네요. 길냥이였던 치즈 지금은 집에서 아주 개냥이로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답니다. 조촐한 생일 파티 우리 치즈가 좋아하는 걸로 이렇게 준비했네요. 치즈는요, 참치를 제일 먼저 먹었고요. 그리고 북어 그렇게 먹었어요. 치즈야, 이렇게 계속 엄마랑 행복하게 살아다오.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치즈. 치즈가 와서 엄마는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엄마랑 오래오래 함께하자. 치즈야, 오늘 생일 축하해.
치즈도 엄마 만나서 행복하다. 냐옹.